이지연 원장입니다. 이제 어, 더위가 막 오니까 시원한 곳으로 우리가 어, 즐거운 여행을 좀 떠나고 싶을 때 음, 마음과 몸이 가볍고 발랄하게 그런 연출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요. 오늘은 조금 컬감을 있으면서 조금 너무 이렇게 단정하지 않은 흐트러진 듯한 웨이브, 거기에 좀 여름에 알맞은 액세서리나 시원한 복장에 어울리는 그런 헤어스타일 한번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컬감이 있는 머리이면 더 좋고요. 어, 생머리이실 경우에도 컬을 너무 많이는 필요 없고 약간 컬이 흐르는 정도로 컬감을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머리가 아, 생머리에 스트레이트인 머리인 경우에는 웨이브가 좀 오래가지 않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컬을 조금 더 어, 생각보다 있게 처음에 컬을 만들어 주시면 어, 유지가 오래 되실 것 같고요. 어, 펌기가 있으실 때는 그냥 군데군데 컬을 넣어주시는 것도 요령이 되겠습니다. 오일을 조금 촉촉하게 발라주시면 분위기적으로 어, 더운 기가 좀 가시겠죠? 그리고 어, 분위기가 훨씬 더 음, 섹시한 느낌이 조금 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머리를 오일감을 조금 주시고 나서 컬감이 너무 없으면 군데군데 잡아서 조금 다시 한번 컬을 들, 어, 만들어주는 거는 조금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나서 느낌이 조금 더 풍성하게 하고 싶거나 아니면 컬감이 너무 없다 그럴 때는 너무 일률적이지 않게 만들기 위해서 위에 있는 컬을 좀, 위에 있는 머리, 모발을 좀 잡아서 음, 컬을 좀 만들어 드리는 그런 센스가 또 필요하겠습니다. 요거는 어, 조금 강하게 컬을 만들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모발을 너무 많이 잡지 말고요. 머리카락을 조금만 잡아가지고 느낌을 좀 강조하는. 바캉스 시즌에는 민소매나 지금 입으신 것 같은 그런 이렇게 원피스 같은 느낌이 살이 좀 많이 들어다 보이는 그런 옷들을 입게 되시니까 컬을 좀 넣고도 풍성함을 좀 주기 위해서 저희가 backcomb을 좀 해서 머리를 부풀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굵은 웨이브하고, 어, 모발에다가 오일을 좀 발라서 머리가 자칫, 어, 가라앉아 보이거나 또는 자, 잘못하면 머리를 안 감은 것 같은 느낌이 날 수도 있는데, 이렇게 그 머리를 부풀리는 작업을 하시면서 조금 더, 어, 좀 섹시하고 그 다음에 약간 풍성하고 그 다음에 조금 이색적인 평상시에 잘 하지 않으시는 느낌을 하시고, 어, 이렇게 놀러를 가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더 색다른 분위기를 연출해보고 싶어서 또 이렇게 했고요. 여기에 맞춰서 너무 메이크업이 강하게 들어가면 또 좀 편안한 느낌이 없으실 수 있으니까 메이크업은 조금 내추럴한 느낌, 그렇게 한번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낌을 들게 하기 위해서 앞머리를 이렇게 좀 드러내는, 이마를 좀 드러내 보이는 그런 느낌들이 조금 시원할 것 같으니까요. 앞에다가 볼륨을 가지면서 핀업을 좀 하고요. 그 다음에 장식이 있으시면 장식도 하시고 선글라스도 꽂고 그렇게 하면서 조금 즐거운 분위기를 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핀업을 하실 때는 한꺼번에 하지 마시고 처음에 볼륨을 잡아서 먼저 가운데를 핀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사이드를 올려서 모양을 잡아주시면 편할 것 같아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만약에 앞에 머리가 숱이 많지 않으실 경우에는 약간 좀 여기에도 backcomb을 넣으시는 것도 방법이 되시겠고요. 그 다음에 고데기를 이용해서 앞머리를 살짝 이렇게 컬감을 주거나 약간 볼륨을 주는 것도 방법이 되시겠죠. 그리고 자연스럽게 하시기 위해서는 손가락 같은 것을 이용하셔서 빗질을 하시기보다는 손가락을 이용하셔서 예, 머리의 모양을 만들어 주시는 거. 그리고 핀은 머리를 한꺼번에 모아서 한 곳으로 핀을 찌르시도록 하세요. 자, 요렇게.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양쪽으로 모으시고 이렇게 한 곳으로, 그래서 한 자리에다가 핀을 이렇게 꼽으시면 간편하게 되시겠습니다. 자, 그러시고 나서는 어, 모양에 따라서 조금 필요하시면 양쪽 머리를 더 잡아서 예, 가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저희는 약간, 어, 오버를 해도 되니까 약간 볼륨을 더 잡으셔서 머리의 모양을 이렇게 잡아주시는 거, 이런 것도 괜찮고요. 같아요. 네. 자, 컬이, 어, 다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디테일한 부분도 조금씩 curly하게 만들어지신 다음에 혹시 이제 출발하시기 전에 더울 수도 있고 또 이제 머리가 너무 길어서 산뜻한 느낌이 안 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머리를 조금 up을 살짝만 하는데 비대칭으로, 그래서 위에 있는 머리를 다 이렇게 밑에 있는 머리를 다 위로 가져가신 다음에 한번 돌리시겠습니다. 이렇게. 예, 돌리셔서 가지고 계시는 뭐 핀도 좋고 요즘에 뭐 젓가락 같은 거 그런 느낌도 좋고요. 그래서 약간 옆쪽에다가 이렇게 갖다가 붙이시면 약간 좀 발랄한 느낌도 나면서 시원하게도 보이고, 여기에다가 바로 핀 하나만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설정해서 이렇게 꼽으시면 될 것 같거든요. 어떤 말인지 아시죠? 네, 그렇게 예, 하시면 되겠습니다.